13경주 특선 경주 시작됐습니다. 4번 김용규 선수, 4번 김용규 선수가 선두 이어서 1번 노형균 선수, 뒤쪽은 2번 이태훈, 6번의 김시후, 5번 김영섭, 자, 그리고 대열 뒤쪽에 있는 3번 정종진 이어서 7번 윤현준 선수 4코너 통과했습니다. 3번의 정종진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습니다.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던 3번의 정종진 선수고요. 106점, 106점의 득점으로 득점에서 앞서 있습니다. 3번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5번 김영섭 선수가 이동했습니다. 자, 그러자 3번의 정종진 선수가 다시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요. 자, 7번의 윤현준 선수, 7번 윤현준, 7번 윤현준 선수가 3번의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했습니다. 4번 김용규 선수가 3번의 정종진 선수의 앞쪽으로 이동하자 3번 정종진 선수가 다시 7번 윤현준 선수의 뒤쪽으로 이동했고요. 7번 윤현준 선수 그리고 3번의 정종진 선수, 7번, 3번 두 선수 김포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 2번 이태훈 선수가 현재 바깥쪽에 있습니다. 선두는 1번 노형균 선수. 자, 바깥쪽으로 2번 이태훈 선수, 2번 이태훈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이동하자 다시 역습하고 있는 1번 노형균 선수의 뒤쪽으로 7번 윤현준 선수, 7번 윤현준 그리고 3번의 정종진 선수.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자, 7번, 3번 김포팀이 먼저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자, 7번의 윤현준 선수 뒤쪽으로 3번의 정종진 선수, 3번의 정종진 선수를 4번 김용규 선수를 견제하면서 승부 타이밍을 최대한 늦추고 있습니다. 안쪽 7번, 바깥쪽 3번, 3번, 4번. 3번의 정종진 선수가 여유만만하게 추입 승부수를 던진 경주 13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